빨리 이루어지니까 뭐 어, 기도도 또 실수하면 안 되지요. 저처럼 노인네도 좋고, 아, 오늘 만났다 죽어도 괜찮은 할아버지도 좋고, 뭐 집시도 좋고, 내가 떠먹여주는, 밥을 떠먹여주는 그러한 병신도 좋고, 이렇게 기도했다간 딱 실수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도 왜요? 제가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그렇게 기도해가지고 우리 밀링고 대주교를 <laughs> 몇 층에 됐다고 하는데 제가 탈싹 주저앉아 버렸어요. 길 가다가. 왜 길 가다 주저앉았느냐? 그 노인네라는 말만 뺄걸. 어? 그 노인네. 그랬더니 당장 하늘에서 필링이 오기를 내가 찾아보니까 그 노인네라도 없더라. 이 사람만이 내가 세상에서 가장 믿는 내 아들이게, 아들이기 때문에 너를 주었다. 아무리 찾아도 나도 젊은 사람을 주고 싶지. 그러나 젊은 사람이 없더라. 이렇게 하시는 소리를 듣고, 아, 기도도 이거 잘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기도를 잘해서 성공하시고 반드시 남과 북의 통일을 이룰 수 있고 또 빨리빨리 이루어지는 시대니까 열심히 기도해서 같이 이룩해 나갑시다.